아시다시피 소방이 지금 난리 아닙니까? 원래 국가직으로 전환되면서 국가직 9급 시험이 4월 17일 날 시험을 쳐야 되는데 코로나 때문에 시험 장소 확보를 못했는 경우도 있을 수 있는데 어쨌든 소방청에서는 그보다 2주 앞선 4월 3일 날 시험 친다고 발표 나서 난리예요. 제 카페 공지사항에도 제가 이거 잘못됐다라고 왜냐하면 그렇게 되면은 2주 뒤에 있는 국가직 9급 시험 칠 애들이 2주 앞서서 모의고사 치는 요랑하고 과목도 똑같으니까 소방직에 응시한단 말이에요. 원래까지는 소방의 선택 과목 수학, 사회과학 해도 되잖아요. 그래서 뭐 내 친구 한번 쳐보자 라는데 문제는 뭐냐, 걔들이 전에도 그런 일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 당시에 쌤이 빡쳐가지고 유튜브 영상도 지금은 내려졌는데 굉장히 빡쳐서 찍었는 게 있는데 그럴 경우에는 필기에 합격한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 필기에 9급 애들 합격해놓고 재미로 쳤으니까 모의고사 치러 갔으니까 체력 면접을 안 가는 거야. 그러면은 소방직만 목매가 시험 쳤는 애들한테는 필기에 떨어지니까 걔들한테는 체력 면접할 기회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소방만 받는 보고자 했는 애들한테는 선의에 엄청난 피해자 발생하니까 내가 그러지 마라. 다만 너가 소방 9급도 하고 소방도 하겠다면은 뭐 그 본인의 선택 문제니까 어떻게 통제할 방법이 없지만은 혹시라도 그냥 재미삼아 모의고사식으로 가거든 마킹할 때 제대로 하지 말고 필기에 떨어져 주라. 쉽게 말하면 필기 합격해놓고 안 가버리면은 소방만 치고자 하는 애들한테는 응시 기회가 주어져 박탈되잖아요. 그래서 어쨌든 그 문제 지적했고 그 청와대 청원 게시판도 올라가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까지는 소방직 시험 날짜를 국가직과 동일한 날짜에 해달라.